밥은 잘 먹고 다니세요? 밥 먹는 시간이 아까우세요? 얼마나 공부하시길래 밥 먹는 시간까지 아까우십니까? 밥 먹는 건 여러분의 일상이에요. 두 번째, 밥 먹을 때 공부하지 마십시오. 밥 먹을 때 공부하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밥을 먹고 나서는 반드시 오수를 취해라. 공부가 여러분의 건강을 해치지 않도록 하십시오. 공부는 여러분의 최종 목표가 아니에요. 밥 먹는 시간까지 아껴가면서 공부를 해야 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대한민국에 그런 시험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야외에서 좀 많이 촬영을 하려고 해요. 야외라고 해봤자 저희 사무실 근처에 그냥 이렇게 은폐 할 수 있는 구석진 곳이 전부이긴 하지만, 자, 오늘은 오랜만에요. 공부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공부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식사 어떻게 하세요? 밥은 잘 먹고 다니세요? 밥은 잘 먹고 다니냐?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의미심장한 말이고, 그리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있잖아요. 안녕하십니까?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여러분 요즘에 여러분 인생에서 안녕하셨습니까? 라는 말이 되게 의미가 깊은 말이에요. 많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공부하시는 분들 밥은 제대로 먹고 다니시나요? 제가 이렇게 물어보면 여러분들 대답 어떻게 하시나요? 밥은 잘 먹고 다닌다고 하실 수 있으세요? 자, 여러분 단기전은 상관이 없습니다. 단기전은 뭐 내일, 내일, 내일 모레 뭐 3일 뒤가 시험이야. 그러면 밥을 뭐 대충 먹어도 되고요. 안 먹어도 되고요. 그냥 불규칙적으로 먹어도 돼요. 그렇지만 장기전이잖아요. 장기전은 뭐 사람마다 다르지만 최소한 3개월 이상이면 다 장기전일 거란 말이에요. 그런 장기전에서 밥을 먹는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제가 그랬죠. 공부가 장기전이 힘든 이유는 왜 힘들다고요? 그게 여러분의 공부가 여러분의 일상이 되었기 때문에 힘든 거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어떤 이벤트, 우리가 삶을 살면서요. 어떤 이벤트는 그게 좋은 이벤트든 나쁜 이벤트든 단기간에 끝나는 이벤트는요. 상관이 없어요. 뭐든지 여러분들이 견뎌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 내 일상이 돼버렸다는 건요. 굉장히 그 자체로 괴로운 일이거든요. 근데 공부가, 장기전은 공부가 일상이 된 걸 의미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요, 여러분 공부도 해야 되는데요. 밥을 먹어야 돼요. 근데 이 밥 먹는 시간 어떻게 이용을 해야 될 것이냐, 그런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은 공부를 하죠. 오늘도 하고 내일도 하실 거예요. 내일 모레도 할 거예요. 그런데 밥을 여러분이 먹잖아요. 밥 먹는 시간을 어떻게 활용을 하셔야 되냐면, 제가 그랬잖아요. 시험은 뭐라고요? 시험의 유일한 보상은 뭐다? 합격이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그 합격의 결과는 언제 할 수 있다? 나중에 내가 시험을 다 보고 나중에 합격자 발표 명단에 내가 있냐 없냐 그 순간에 돼야지 비로소 알 수 있단 말이에요. 정확한 사실을. 그러니까 너무 멀어요, 보상이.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조그마한 보상을 줘야 된다고 했죠. 그래야지 이 장기전을 지치지 않고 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서 그럼 식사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식사도, 자, 우리가 아침, 점심, 저녁 식사 3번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 매 식사 시간이 여러분들의 그 공부로 지친, 예를 들어서 점심 식사다. 그러면은 오전 공부를 하면서 지치셨잖아요. 그 지친 거를 리프레시하는 시간으로 쓰셔야 돼요. 절대로 장기전에서 오전에 공부했는데 그거를 막 밥 먹으면서 계속 생각해, 머릿속으로 정리해. 아니면 뭐 요약해서 메모해가지고 가서 계속 암기하면서 공부해. 그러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거는 단기전의 학습법이에요. 단기전을 준비한 사람이 밥 먹을 때 해야 되는 거고, 여러분은 장기전이시잖아요. 그럼 절대로 절대로 그러시면 안 됩니다. 밥 먹을 때는요, 여러분 일상으로 돌아오셔야 돼요. 그러니까 공부 모드가 아니라 그냥 일상적인, 일반적인 사람의 삶으로 돌아오셔야 돼요. 여러분들은 공부를 하는 사람이기 이전에 뭐예요? 사람이에요, 사람. 사람이 공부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밥을 먹을 때는 그 순간에만이라도 여러분은 그냥 똑같은 보통의 사람이 되셔야 돼요. 그래서 밥을 그냥 즐겁게 드시는 거예요. 밥을 먹고 밥 먹을 때는 절대 공부에 관련된 거 보지 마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밥 먹는 시간이 아까우세요? 얼마나 공부하시길래 밥 먹는 시간까지 아까우십니까? 그렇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 장기전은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장기전하고 단기전은 분명히 달라요. 공부 방법이 달라요. 장기전에서는 밥 먹는 시간을 아까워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그랬잖아요. 공부는 일과표를 정해서 하루에 10시간이든 12시간이든 딱 정해놓고 그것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밥 먹는 시간을 쪼개서 공부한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오래 못 가요. 중간에 분명히 중도 포기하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밥 먹는 시간을 1시간에서 1시간 반을 잡았어요. 여기는 낮잠 자는 시간도 들어가요. 여러분, 점심을 드시고 나서요, 분명히 반드시 오수를 취하십시오. 오수. 오침을 취하세요. 이 오침은요, 뭐 10분이든 15분이든 한 20분을 넘어가면 힘들죠. 20분을 넘어가시는 거는 공부 안 하겠다는 뜻이고, 20분, 그러니까 최대 30분을 넘어가지 않는 범위에서 반드시 주무십시오. 이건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을 리프레시 해줄 수 있어요. 여러분의 신체 리듬을요, 여러분의 에너지를 공부에 전력 투구할 수 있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신체 조건을. 그래서 밥 먹을 때 그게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밥 먹을 때는 절대로 공부를 하시면 안 되고 뇌를 쓰시면 안 되는 거예요. 뇌를 쉬게 해주셔야 되고요. 뇌를 쉬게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밥 먹고 나서는 반드시 낮잠을 자라. 저는 15분에서 20분 정도를 잤어요. 그래서 그 시간까지 포함해서 저는 점심시간이 1시간 반이었습니다. 그거 아까워하시면 안 돼요. 절대 아까운 시간이 아닙니다. 내가 오후에 공부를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힘이 되는 시간이에요. 그 시간을 그렇게 활용하셔야 돼요. 그리고 약간의 내가 공부를 하고 있지만 이 공부하는 일상에서 나를 잠시 떨어뜨려 놓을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밥을 먹고 주변을 산책을 한다거나 그런 것들은 되게 좋은 거예요. 밥 먹고 막 바로 독서실에 가서 또 앉아서 공부해? 그거는 능률이 전혀 오르지 않습니다. 그거는 오래 못 가는 공부법이에요. 그거는 단기전의 공부법입니다.
저는 어떻게 했냐면 밥을 먹는데 저는 신림동에 있었으니까 신림동은 식권 끊어서 밥 먹는 집들이 되게 많았고 되게 저렴하고 맛있는 집이 많았어요. 경쟁이 치열했기 때문에. 근데 저는 아침, 점심, 저녁을 다 다른 집에서 먹었습니다. 왜냐면 이거는 저는 밥을 먹고 빨리 가서 공부한다는 마음가짐으로 먹은 게 아니라 밥을 먹는 동안은 나는 공부하는 사람이 아닌 거예요. 그냥 똑같은 사람이에요. 내 또래에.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맛있는 걸 먹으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밥집의 분위기를 바꾸는 거예요. 맨날 같은 집을 가면 거기에 내가 질린다는 거죠. 식상해 버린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공부가, 여러분이 공부하는 일상이 식상해지면 안 돼요. 매일매일 새롭게, 물론 새로운 게 없겠지만 새로운 걸 만드셔야 되는 거죠. 계속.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게 자기 자신을 여러분이 만드시는 거예요. 누가 만들어주는 게 아닙니다. 그거는 공부하는 환경이랑 관련이 있어요. 저는 원래 밥 먹는 속도가 느려요. 밥을 보통 20분에서 30분을 먹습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 충분히 먹고 그 다음에 산책하고 그리고 독서실에 와요. 그리고 엎드려서 잠을 잡니다. 집에 가서 누워서 주무시면 곤란하겠죠? 그러셔도 되는데 일어나기가 어려울 거예요. 그러면 집에 간다는 거는 침대에 눕는다는 건 내 에너지, 그러니까 나의 그 집중력이 흐트러지기 때문에 이거는 고도의 집중력을 가지신 분이 아니면 저는 그거는 권해드리지 않고요. 될 수 있으면 그냥 독서실에 누워서 주무십시오. 너무 편하면 안 돼요, 여러분. 여러분 밥 먹는 시간 아깝죠? 아까워서 제가 신림동에서 공부할 때 저는 이제 밥집을 여러 군데 다녔잖아요. 근데 이제 어떤 집은요, 허름한 집인데 이렇게 신발을 벗고 들어가서 이렇게 식탁이 있어요. 좌식이죠, 좌식. 좌식 식탁에 앉아서 한 세네 명이 둘러 앉아서 먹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친구랑 같이 갔으면은 같이 먹을 수도 있지만 내가 혼자 갔으면 그냥 다른 사람들이랑 먹어야 되는 그런 구조예요. 근데 저는 그런 걸 좋아했어요. 다른 사람이랑 겸상하는 거 별로 저는 그렇게 불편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먹는데 한 번은 여러분 신림동에는요, 신림동 밥집에는요, 불문율이 있어요. 월수, 금은 고기가 나와요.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월요일은 소고기, 수요일은 닭고기, 금요일은 돼지고기, 그렇게 고기를 나옵니다. 특식처럼. 근데 그날은 돼지고기가 나오는 날이었어요. 돼지고기라고 하면은 삼겹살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제육볶음이 나올 수도 있고, 그런데 그날은 삼겹살이 나왔어요. 여러분 삼겹살은 어떻게 구워 먹어야죠? 그래서 제가 가는 그 매식집은 이렇게 테이블이 있으니까, 좌식 테이블이 있으니까 거기 이제 3명, 4명이 앉아서 먹잖아요. 근데 이제 삼겹살이 나왔으니까 구워야죠. 불판이 있어서 구워야 되는데 누군가가 굽죠. 어떤 이제 장수생 아저씨가 이제 고기를 먼저 와서 앉아가지고 고기를 굽게 된 거예요. 고기를 굽고 있는데 조금 있다가 어떤 여학생이 온 거예요. 여학생이 와가지고 이제 자리가 거기 있으니까 거기 옆에 앉은 거죠. 앉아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거기에 이제 구워지는 거 보고 먹은 거죠. 계속 먹었어요. 근데 갑자기 이 장수생 아저씨가 화가 난 거예요. 화가 나가지고 그 여자 여학생한테 뭐라고 한지 아십니까?
그 여학생한테 미친년이 생식을 하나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러니까 그 장수생 아저씨가 볼 때는 자기는 고기가 안 익은 거야. 자기가 고기를 굽고 있는데 다 안 익었어. 그래서 자기는 못 먹고 있는데 얘는 먹는 거죠. 이 여학생은. 열받잖아요. 아, 나도 빨리 가서 밥 먹고 빨리 가서 들어가서 공부해야 되는데 내가 구운 고기를 다 제가 먹고 있으니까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그러니까 대뜸 그렇게 소리를 질렀다는 거죠. 미친년이 생식을 하나라고 소리를 질렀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신림동에. 고시생들은요, 굉장히 마음이 조급해요. 왜냐면 지금 밥 먹는 시간도 아까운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러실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은 공부하는 사람이기 이전에, 고시생이기 이전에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밥을 편하게 드셔도 됩니다. 그거 가지고 불편해하실 필요가 없어요. 마음이 불편하잖아요. 내가 지금 공부를 안 하고 있는 것 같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장기전은 공부가 일상입니다. 여러분이 그 일상에 지치지 않고 계속적으로 장기전 끝까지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요, 여러분이 고시생일 때 내가 지금 공부를 하는 모드랑 식사를 하는 모드, 그러니까 일상적인 삶을 사는 모드를 겸비하셔야 돼요. 두 개가 분리된 게 아닙니다. 분리시킬 수도 없고 장기전에서는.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럼 요약해 볼까요? 자, 어떻게 해야 된다? 첫 번째, 여러분들은요, 공부하기 이전에 사람입니다. 밥 먹는 건 여러분의 일상이에요. 공부를 한다고 해서 이 밥 먹는 게 특별할 건 없습니다. 장기전에서는 그래요. 그걸 먼저 인정을 하십시오. 그리고 두 번째, 밥 먹을 때 공부하지 마십시오. 밥 먹을 때 공부하는 거 아닙니다. 밥 먹는 걸 즐기세요, 그냥. 그리고 내가 밥 먹는 이 시간으로 내가 다시 리프레시 된다. 그런 시간으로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밥을 먹고 나서는 반드시 오수를 취해라. 15분에서 20분 꼭 잠을 자야 됩니다. 그게 더 효율적이에요. 그리고 네 번째, 절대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밥 먹는 시간까지 아껴가면서 공부를 해야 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대한민국에 그런 시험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단기전이 아닌 이상 장기전에서는 이 네 가지를 여러분들이 밥 먹을 때, 식사하실 때 충분히 인지하시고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의 건강을 해치지 않도록, 공부가 여러분의 건강을 해치지 않도록 하십시오. 공부는 부수적인 겁니다. 공부는 여러분의 최종 목표가 아니에요. 공부를 해서 여러분이 붙을 수도 있고 시험에 떨어질 수도 있죠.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어떤 결과가 오든 간에 여러분의 건강을 잃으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공유, 댓글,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염려해 주신 덕분에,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신 덕분에 어제 정모를 무사히 잘 치렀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공부요. 공부하는 분들 장기전 말씀드립니다. 단기전은 상관없어요. 아, 여기 소음이 굉장히 많구나. 여기 안 되겠네.
Hello. 제가 쇼 하나 보여드릴까요? 아무나 볼 수 없어요. 오직 only only 가족만 보실래요? <laughs> 안 보신다고요?
보여요.
안 돼요. 꼭 봐야 돼요. 안 보는 거 없어요.
아이쿠 좋아라.
저 여기 있어요. 저 찍어주셔야 돼요.
안 돼요. 저도 찍어요.
저 여기 있다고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르라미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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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르라미씨, 오르라미씨, 오르라미씨.
오르라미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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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르라미씨, 오르라미씨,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르라미씨.
야, 끝났어. 그만해. 끝났어.
너는 졸리지? 졸리지? 빨리 자야 되겠다. 어디 아픈 것 같아.